기존의 많은 채용 AI들 서비스를 보면은 면접이라든가 아니면 기존의 유저들이 정형화된 데이터를 정리를 해놓으면은 이거를 분석만 해줍니다. 사실 이런 데이터들은 플랫폼이 갖고 있다라기보다 유저들이 잘 입력을 해줬다라는 게 맞겠죠. 네.
그렇겠죠.
근데 유저들이 그동안 내가 얼마나 여기에 몰입을 해왔고, 예를 들어서 동아리라고 하였을 때 내가 한 동아리를 1년, 2년, 3년, 4년 끝까지 끌고 가면서 거기서 어떤 중추적인 역할을 했고 거기서 뭘 배웠고 뭘 경험했고 이런 서사라고 표현할까? 이런 스토리들이 어떻게 보면은 데이터로서의 가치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. 네, 그런 것들을 저희가 하나둘씩 모으다 보면은 이 친구들이 어디서 역량과 끈기가 이제 나타날 수 있는지, 그리고 이 친구들이 고유한 성향이 무엇이고, 뭐 쉽게 말해서 회복 탄력성이 높다, 아니면은 이 친구들은 집중도가 높고 그리고 오래 버틸 수 있는 잠재력이 높다, 이런 정성적인 데이터들을 저희는 취득하기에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네.